각자 자기 분별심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삶에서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나이만큼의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 속에서 이건 좋은 거야, 저건 나쁜 거야, 이런 자기마다의 판단의 기준들이 탁 서 있단 말이에요. 그걸 분별심, 식의 증장이라 그래요. 분별심, 분별식이 자꾸자꾸 증장된단 말이에요. 증가된단 말이죠. 그럼 저마다 경험이 다르니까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스님을 보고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스님을 보고 싫어하고, 어떤 사람은 대한민국을 아름다운 우리나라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대한민국을 살기 나쁜 곳이라고 생각하고, 동일한 것을 보고 전혀 다르게 경험해요, 사람들은. 그냥 여기 와서 차 한잔 마시면서 호수를 바라보고 그냥 고요히 있으면 극락국토가 따로 없구나 이럴 수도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서 바람 부는 소리, 새소리, 모닥불 소리, 풍경 소리 들으면서. 그런데 마음이 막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여기서 그런 아름다운 풍경을 가만히 감상하고 있다가도 문득 전화가 와서 회사에 큰일이 생겼다, 아니 뭔 일이 생겼다 하면 곧장 여기가 지옥이 돼버리거든요. 저마다 이 하나의 삶이라는 것은요, 현실은 그냥 이뿐이에요. 이게 이거예요. 이게 다예요. 그런데 이게 있는 이대로, 이런 식의 표현을 써요. 있는 이대로예요. 그냥 지금 여기고 지금 이것이고 있는 이대로인데, 이것을 저마다 우리는 삶의 경험을 통해서 자기만의 해석의 필터를 내 안에 쌓아왔단 말이에요. 그걸 걸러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자기 식대로 괴롭게 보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는 행복하게 보이는 세상이 나에게는 괴롭게 보여요. 그건 세상이 괴로운 게 아니라 내 마음이 괴로운 거죠. 그렇게 분별이 진짜라고 여기면서 지금 속아왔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그게 12연기에서 말하는 왜 괴로움이 생겼느냐? 12연기가 괴로움의 원인이다. 무명, 어리석은 마음으로 이 모든 걸 실제라고 여기는 어리석은 마음을 가지고 행, 온갖 행위들을 해오고 행위를 통해서 식이 쌓였단 말이에요. 옛날에 스님한테 사기당한 업이 있다, 경험이 있다. 그럼 스님만 보면 나쁜 놈 하는 인식이 쌓이겠죠? 그게 무명업식이에요. 무명행식이에요. 그런 식이 쌓이면 그런 식으로 세상을 걸러봐요. 명색, 그런 식으로 이름과 모양을 걸러봐요. 그러면 스님이라는 이름과 스님이라는 존재를 보자마자 나쁜 놈, 이런 인식이 바로 개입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나쁜 느낌이 생기죠. 명색, 육입, 촉수, 내가 나쁘게 인식하죠. 눈으로 나쁘게 보죠. 나쁘게 접촉한 다음에 나쁜 느낌이 일어나죠. 미워하는 마음, 애, 취가 일어나요. 밀쳐내려고 하는 마음. 그러면서 괴로움이 생긴단 말이에요. 희망적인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는 정말 깨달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여러분이 처음 태어날 때 갓난아기 때 분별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이만큼 분별을 쌓아왔잖아요. 그래서 분별을 내가 쌓아오고 그 분별을 내가 믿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분별이 내 인생을 주인인 줄 알고 그 분별을 쓰며 살았어요. 내가 한 거잖아요. 그럼 분별을 내려놓는 거 누가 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할 수 있어요. 내가 하는 거예요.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 분별을 쌓아온 게 나기 때문에 분별을 내려놓는 것도 자기만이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분별이 내려지느냐? 내가 누군지를 확인하면 괴로움이 사라져요. 같은 말이에요. 내가 누군지를 확인하는 것과 괴로움의 소멸이 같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몸이 나라고 여기고 이 생각, 느낌, 감정이 나라고 여길 때 괴로워요. 내가 돈 없어지면 괴롭고, 누가 나 욕하면 괴롭고, 내가 못났다고 하면 괴롭잖아요. 근데 이게 내가 아니라면, 만약에 이제 상상을 해보잔 말이에요. 만약에 이 몸이 내가 아니고, 여러분 이 상상은 상상도 못할 거야 아마. <laughs> 내가 상상 한번 해보세요 해도 좀 말이 되는 상상을 하라고 해야지 상상을 하지. 이거 상상하면 안 되는 건데 그냥 해보는 소리예요. 만약에 왜냐면 이게 말도 안 되는 상상이거든요. 만약에 여러분은 이 몸을 나라고 여겼죠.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 내 의식, 이게 나라고 여겼잖아요. 그래서 내 성격이 있다고 여겼잖아요. 고정된 내 성격이 있어. 난 원래 착한 사람이야. 이런 나에 대한 개성, 성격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했잖아요. 그게 나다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그게 분별심이었어요. 그게 자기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집단적으로 이 세상 80억 인구가 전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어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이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걸 안 믿는 게 미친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저절로 그렇게 따라 믿게 됐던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어렵겠지만 그냥 한번 마음을 열어보란 말이에요. 제가 하는 말에 마음을 열어보기만 해보세요. 명백하게 몸은 갓난애기 때 몸하고 지금 몸하고 세포가 똑같은 게 있을까요? 세포 다 바뀌었겠죠. 계속 먹고 싸고 하면서 계속 몸은 순환하잖아요. 그래서 대지의 지수화풍과 내 몸의 지수화풍은 계속 순환하잖아요. 성격, 갓난애기가 뭔 성격이 있었겠어요? 그때 성격과 10대 때 성격과 지금 성격이 달라질 수도 있죠. 견해가 달라질 수도 있죠. 외모가 달라지는 사람도 있죠. 감정이 달라진 사람도 있죠. 긍정적인 사람이었는데 부정적으로 바뀌는 사람도 있죠.
의지가 달라질 수 있어요. 옛날엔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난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의식, 분별심이야 당연히 계속해서 바뀌는 것이고, 그러면 내가 나라고 여겼던 것, 성격도 바뀌어요. 성격 바뀌잖아요. 자기 개성 바뀝니다. 인연 따라 바뀌어요. 자기라는 고정된 고유한 성격이라는 게 없습니다. 만약에 갑자기 지금 우크라이나처럼 전쟁 나잖아요. 전쟁 나서 적이 쳐들어와서 여러분을 막 죽이고 막 나쁜 짓 다 한다 생각해 보세요. 뭔 짓이라도 하지 않겠어요? 자식을 지키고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군에 있었다 보니까 군인들 그 인류의 전쟁사 같은 걸 보면요, 충격적이에요. 야사 같은 걸 읽어보면요, 정말 착하던 사람이 군인이 되어가지고 전쟁에 나간단 말이에요. 주변 사람들이 사람들 학살하고 할 때 처음엔 막 충격을 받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하거든요. 나중에는 내 전우들이 죽는 걸 보고서는 더 잘 죽이는 사람이 돼요. 옛날에 우리 데모 막 국가 잘못됐다고 데모 막 하던 사람들이 군대 가면, 군대 가서 전투경찰 가면 전경 제일 앞에 나서서 <laughs> 애들 잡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인연이 그렇게 만들어요. 그러면 그런 상황에 가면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야만적으로 바뀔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평화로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 보니까 이 평화로운 시대에 맞는 성격과 개성이 만들어졌을 뿐이에요. 충격적인 시대에 살게 되면 우리도 충격적인 성격으로 바뀔 수 있어요. 없을 것 같지만 좀 그래도 양심적으로 어떻게든 살고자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렇게 많이 배운 사람들, 그렇게 많이 분별심이 그렇게 많이 축적된 사람들. 그러나 인연에 따라 바뀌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즉 고정된 자아가 없어요. 성격도 내가 아니고 명백하게 몸도 내가 아니잖아요. 감정도 내가 아니고 나라고 할 게 정말 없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변하는 걸 어떻게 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10대 때 내가 진짜 납니까? 아니면 지금 내가 진짜 납니까? 여러분의 고유한 본성으로서의 진짜 자기는 몇 살 때 자기죠? 계속 다 변하는 거잖아요. 성격도 변하고 몸도 변하고 다 변하는 거잖아요. 고정된 자아 없어요. 어떤 분은 부모님 형제들이 어떤 병으로 다들 몇 살쯤에 돌아가셨대요. 저도 그렇게 죽을까 봐 두려워요 하면서 평생을 그 두려움 속에 살 수 있어요? 연기법에 의해서 본다면 인연 따라 달라지는 거지 고정된 게 없어요. 그렇게 고정된 정해진 법칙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자기가 생각을 그렇게 믿으면 그 생각에 사로잡힐 뿐이죠.